무나홈트. 안녕하세요, 무나홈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상체 스트레칭 편을 준비했는데요. 어, 저 같은 경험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운동을 하다가 또는 평상시 생활 습관 때문에 팔 지나는 신경이 눌려서 목으로 두통이 오신다거나 또는 손가락이 저린다거나 마비되는 듯한 느낌이 오시는 분들은 꼭 필수로 해주시고요. 그게 아니시더라도 자세가 구부정하시거나 찌뿌둥하실 때 하시면 아주 좋은 상체 스트레칭 같이 해보실게요. 네, 먼저 오른쪽 다리를 옆으로 펴주시고요. 왼쪽 무릎은 구부려 놓으실 거예요. 엉덩이가 찝히거나 눌리지 않게 들썩들썩. 그대로 오른쪽 발가락은 당겨서 다리 뒤쪽까지 시원해지게 같이 스트레칭 해보실게요. 두 팔을 옆으로 나란히 펴주시고요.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피고 있는 오른다리 쪽을 향해 옆구리를 쭉 구기며 내려갈게요. 이때 내 왼쪽 옆구리부터 등과 겨드랑이 팔뚝까지 옆선이 모두 늘어난 느낌에 더 집중해 볼게요. 삼 초만 기다려 볼게요. 하나. 목이 불편하신 분은 바닥을 보고 계셔도 좋아요. 둘, 셋. 자, 그대로 머리 위에 있던 왼팔을 등 뒤로 감싸듯이 뒷짐을 지고요. 아주 유연하신 분은 뒷짐 든 왼손으로 오른다리 허벅지 위쪽까지 잡아주실게요. 좀 더 굽은 어깨가 뒤쪽으로 당겨질 수 있게 만들어주신 후에 내쉬는 호흡에 왼쪽 어깨 가슴을 더 뒤쪽 벽을 향해 쭉 하고 열어주실게요. 시선도 왼쪽 어깨를 따라가세요. 하나, 둘, 왼쪽 무릎이 올라오지 않게 같이 눌러주세요. 셋, 그대로 다시 고개 정면 돌아올게요. 자, 이젠 더 깊게 왼쪽 옆구리 늘려보실게요. 오른 팔꿈치를 구부렸을 때 닿으시는 분은 바닥까지 내려놓으시고요. 안 닿으시면 다리를 계속 잡고 계실게요. 뒷짐 졌던 왼쪽 팔을 다시 끌어올려서 이제 가능한 분은 왼손으로 오른쪽 발가락까지 잡아주실게요. 팔이 가려지지 않게 자, 뒤쪽으로 가슴 더 열어주시면서 시선도 뺨에 돌려 천장을 볼게요. 하나, 둘, 셋, 왼쪽 옆구리, 뒷구리까지 더 팽팽해지는 느낌에 집중. 마지막, 그대로 손 풀어주시면서 시선 멀리 보며 상체에 올라오실 거예요. 손 내려주시고요. 반대쪽으로 다리 바꿔서도 해볼게요. 다시 엉덩이 실루. 자, 뻗어낸 왼쪽 발가락은 계속 내 몸통 쪽을 향해 당겨서 다리 뒤쪽 근육까지 계속 시원하게 늘려주실게요. 양팔 좌우로 뻗어내고요. 호흡을 마시고 내쉴 때 왼쪽 다리를 향해 옆구리 구기면서 쭉 내려갈게요. 자, 오른쪽 옆구리, 등의 옆부분, 겨드랑이 팔뚝까지 옆선을 전부 늘려주고요. 유지하실게요. 하나. 목이 불편하거나 아픈 분은 바닥을 보셔도 좋아요. 둘, 셋. 그대로 다시 오른팔을 등 뒤로 감싸듯 뒷짐지고 팔 유연성 어깨가 좋으신 분은 오른손으로 왼쪽 허벅지까지 앞쪽으로 감싸서 잡아볼게요. 숨을 깊게 마시고 이제 내쉴 때 오른쪽 어깨를 등 뒤로 후 뱉는 숨에 쭉 하고 밀어낼게요. 자, 겨드랑이 뒤쪽을 꼬집듯이 어깨 앞쪽지를 더 팽팽하게 늘려주세요. 하나, 둘, 어깨가 더 안으로 말려있는 쪽이 훨씬 불편하거나 뻐근하실 거예요. 조금 더 밀면서 셋. 좋아요. 다시 정면 돌아오시면 왼팔꿈치 구부려서 닿으시면 바닥으로. 자, 오른팔 다시 끌어올려서 오른손으로 가능한 분은 왼발가락 잡아주시고요. 시선은 뺨에 돌려서 천장 위를 볼게요. 더 많이 오른쪽 무릎 뜨지 않게 계속 누르시면서 팽팽하게 찢어질 듯 강한 옆구리 자극에 집중. 셋, 둘, 하나. 좋아요. 다시 천천히 상체에 올려주실게요. 자, 다리는 이제 뒤쪽으로 보내서 무릎을 꿇고 앉은 자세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양손은 엉덩이 뒤에 깍지를 껴주시고요. 깍지 낀 손등을 후 하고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아래쪽을 따라서 바닥 쪽을 향해 손등을 꾹 밀어내릴게요. 다시 마시는 숨에 제자리 올라오시고요. 다섯 번 해볼게요. 하나, 말라있던 어깨를 뒤로 활짝 열어주시면서 둘, 굽은 가슴 어깨가 뒤로 더 활짝, 다시 올라갈 때 숨 쉬고 셋, 마시면서 올라오고 두 번 더, 넷, 하나만 더 갈게요. 마지막 다섯, 날개뼈 사이 모아주고 다시 그대로 올라오고요. 자, 이번에는 올라오신 상태에서 왼쪽 팔을 앞으로 나란히 펴고 오른 팔꿈치 안에 왼팔 아래를 끼워 넣으셔서 쭉 하고 당겨주실게요. 시선은 손가락 뻗은 쪽과 반대쪽을 바라보시면 되고요. 이때 고개가 들리지 않게 최대한 일직선을 맞춰주시면 더 좋아요. 왼쪽 팔뚝 바깥쪽 어깨 라인까지 더 시원해지게 늘려볼게요. 하나, 둘, 특히 팔 운동하고 난 후에 해주시면 훨씬 더 시원하겠죠? 마지막. 네, 다시 돌아오시면 손 바꿔서 반대쪽도 가보실게요. 시선은 오른쪽, 네, 오른 팔뚝 그리고 어깨 쪽지가 시원해질 수 있게 쭉 당겨서 늘려볼게요. 하나, 둘, 어깨랑 턱이 닿지 않게 어깨 계속 끌어내려 주실게요. 마지막 셋, 지그시. 잘하셨어요. 다시 정면 돌아올게요. 자, 이제는 오른쪽 팔을 천장 쪽으로 쭉 들어 올리고 오른 손바닥을 내 목 뒤로 가져갈게요. 왼손으로 팔꿈치를 잡고 머리 뒤통수에 오른팔이 안 보이게 감춰주시고요. 이때 뒤통수가 바닥을 향하지 않게 뒤로 더 밀어주셔야 훨씬 더 오른쪽 팔뚝, 겨드랑이까지 시원해진 느낌이 더 많이 오세요. 셋, 둘, 하나. 좋아요. 손 바꿔서 이번에 왼쪽 팔이 앞에서 봤을 때 감춰질 수 있게 머리 뒤로 가려주시고 오른 손바닥의 힘으로 왼 팔꿈치를 지그시 바닥을 향해 계속 눌러주실게요. 하나, 둘, 마지막. 자, 이제 그대로 손 내려주시고요. 다리는 편안하게 양반 다리로 돌아오실게요.
마무리는 목 주변을 조금 풀어주실 거예요. 특히 팔저림 현상이 있거나 마비가 잘 오시는 분들은 목 쇄골 주변 신경이 많이 눌리시기 때문에 목 주변을 더 자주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앞쪽 목 주름 있는 부분을 풀어줄 거예요. 양쪽 손바닥을 포개서 쇄골 아래쪽을 살짝 아래로 잡아당기듯 눌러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왼쪽 사선을 보시고 그대로 턱끝을 밀어 올릴게요. 네, 오른쪽 앞목선 주름이 팽팽해진다는 기분으로 가볍게 편하게 숨 쉬면서 둘, 하나, 다시 고개를 아래로 돌아오시면 두 손 포갠 거를 이제 왼쪽 쇄골로 내려서 쭉 눌러주시면서 오른쪽 사선 위를 향해 턱끝을 밀어주실게요. 너무 무리가 되지 않고 적당히 시원한 정도의 압으로만 늘려주실게요. 셋, 둘, 하나. 다시 돌아오실게요. 이제는 오른손 무릎 위에 왼손으로 머리 옆통수를 잡아서 옆쪽으로만 까딱 늘려주실게요. 오른쪽 귀하고 어깨 사이가 더 길고 가늘어지는 느낌으로 시원하게. 네, 이때 주의할 점은 당기는 손의 힘이나 팔 힘을 너무 주면서 어깨가 올라가게 하시면 안 돼요. 한 번 더 시원하게. 좋아요. 자, 올라간 상태에서 바로 왼손을 이제 뒤통수로 감싸서 그대로 왼쪽 사선을 향해 이제는 턱끝을 아래로 내릴 거예요. 오른쪽 뒤통수 아래부터 어깨 뒤쪽까지 승모근 연결된 데를 더 늘려볼게요. 승모근 예쁘게 가늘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더 자주 풀어주세요. 둘, 하나. 네, 다시 올라오시고요. 이제는 오른손으로 옆통수를 감싸서 지그시 당겨볼게요. 양쪽 어깨 최대한 수평 맞추고 팔의 무게로만 머리를 누른다고 생각하실게요. 둘, 하나. 네, 좋아요. 올라오셨다면 오른손바닥 이제 뒤통수 그대로 오른쪽 사선 아래를 향해 지그시 가장 사선 비틀어 아래 내리셨을 때 뒷목하고 승모근 왼쪽이 시원한 위치를 찾으시면 더 좋겠죠. 두 번 길고 가늘어지는 내 목선을 상상하면서 쭉 늘려주세요.
좋아요. 다시 올라오실게요. 네, 여기까지 오늘 상체 스트레칭 해보셨는데요. 어떠셨어요? 많이 몸이 시원하고 이완되신 느낌이 드나요? 자기 전에 특히 풀고 주무시면 아침에 일어나는 게 개운함이 다르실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